홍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어도 가르치고 노래도 부르는 홍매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에 와서 자기소개할 때 좀 실수했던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중국어로 자기소개를 뭐라고 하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자기라는 自己에 소개라는 介绍를 붙여서 自己介绍가 아니고요. 자기소개는 중국어로 자아라는 自我에다가 소개라는 介绍를 붙여서 自我介绍라고 합니다. 자아소개인 거죠. 네. 저는 중국에서 중국어, 한국어 모두 사용을 하면서 자랐는데요. 중국에서 우리말을 사용할 때 중국어의 영향을 받아서 한국과 표현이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자기소개인데요. 중국에서 우리말로 자기소개할 때도 자기소개가 아니라 자아소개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오자마자 제가 모 기업에 들어가서 중국어 강의를 했는데요. 클래스 시작할 때마다 첫 수업에서 자, 그럼 여러분 간단히 자아소개부터 할까요? 라고 한 거예요. <laughs> 근데 그때 몇몇 분들이 뭔가 서로 눈을 마주보면서 이거 뭐지? 라는 약간 어색한 느낌의 그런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아소개가 좀 부담스러우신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한 몇 달이 지나서 한국에서는 자아소개가 아니라 자기소개라고 한다는 걸 알고 그때 그 어색한 분위기의 이유를 알게 된 거예요. 자아라는 표현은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지는 않잖아요. 뭔가 좀 철학적으로 자아성찰, 자아실현 뭐 이럴 때 좀 쓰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간단하게 뭐 본인에 대해서 뭐 소개를 하는 건데 자아소개라고 하니까 수강생분들의 입장에서는 참 생소하고 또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누군가가 자아소개 부탁드립니다. 자아소개 해주세요 라고 할 때는 아, 이분이 중국에서 오셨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친숙해지면 한국에서는 자기소개라고 표현한다는 것까지 알려드리면 더 좋겠죠. 저는 그때 수강생분들이 말을 안 해주셔서 한참 뒤에 알았습니다. 홍매쌤입니다. 중국어에서는 자아소개, 自我介绍라고 합니다. 물론 自己도 중국어에서 자기, 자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要好好照顾自己的身体。要好好照顾自己的身体. 자신의 건강을 잘 챙겨야 한다. 이런 문장에서도 그렇고요. 他连自己的名字都不会写。他连自己的名字都不会写. 그는 자기 이름조차 쓸 줄 모른다. 여기에서도 自己가 자기, 자신으로 쓰였죠. 이렇게 자기 자신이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자기소개할 때는 만약에 그냥 서술하는 문장에서 자기 자신을 사람들에게 소개하다 이렇게 서술문으로 말한다면 把自己介绍给别人，把自己介绍给别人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자기소개라는 고정 단어에서는 自己를 안 쓰고 自我介绍로 표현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自己는요, 중국어에서 또 스스로, 저절로라는 부사로 쓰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뭔가를 하다 할 때 많이 쓰이죠. 这是我自己做的.这是我自己做的. 이것은 내가 스스로 만든 거야. 这篇文章是你自己写的吗？这篇文章是你自己写的吗？ 이 글은 내가 직접 쓴 거니? 이렇게 스스로, 저절로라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자기소개라는 고정단어 표현은 꼭 自我介绍로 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는 我先自我介绍一下.我先自我介绍一下. 네, 먼저 先 들어갔죠. 다들 간단히 자기소개 하시죠? 다들 大家 간단히 简单的 해서 大家简单的自我介绍一下.大家简单的自我介绍一下. 네, 이렇게 自我介绍가 동사로도 직접 쓰일 수 있고요. 앞에 다른 동사를 붙여서 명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를 하다 이런 뜻으로요. 앞에 하다라는 做를 넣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주시죠. 이렇게 상대방에게 요청할 때는 请您先做一下自我介绍。请您先做一下自我介绍。做一下가 들어갔죠. 做 하다, 一下는 좀, 잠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请您先做一下自我介绍. 자, 내가 자기소개를 할 때 조금 예의를 갖추어서 말을 한다고 하면 제가 자기소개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뜻으로 允许, 허용하다, 허락하다라는 단어를 넣어서 请允许我做个自我介绍。请允许我做个自我介绍。我叫朴红梅. 네, 자, 제가 자기소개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저는 박홍매라고 합니다. 이런 뜻으로 이제 표현이 되겠죠. 저 자기소개 좀 해도 될까요? 이렇게 상대방의 의사, 이것도 역시 상대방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인데요. 可以를 쓸 수 있죠. 我可以自我介绍一下吗? 이렇게 상대방의 어떤 허락을 구할 때 항상 可以를 많이 씁니다. 저 여기 앉아도 될까요? 我可以坐这儿吗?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자기소개 좀 해도 될까요? 할 때도 可以를 넣어서 我可以自我介绍一下吗?我可以自我介绍一下吗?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하는 걸 깜빡하고 다른 얘기를 하다가 아, 맞다. 자기소개 깜빡했네요. 이럴 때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哦，对了，忘了自我介绍。对了，忘了自我介绍。我是什么什么 이렇게 자기소개를 뒤에 하면 됩니다. 对了，忘了自我介绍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기소개의 중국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중국에서 자기소개 하실 때 또는 한국에서 중국인에게 자기소개 하실 때 오늘 나온 표현들 유용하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매쌤이었습니다. 再见.